국내와 미국과 해외에 계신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지난번에는 청나라와 누르하치의 건국과정, 누르하치의 후계와 암투 인문학처세술이란 주제로 영상을 보내드렸고요. 오늘은 만리장성 너머 명나라를 멸망시킨 도르곤, 부관참시당하는 운명의 도르곤, 인문학처세술이란 주제로 영상을 보내드리겠습니다. 분열되어 있던 여진족을 통합하고 후금을 세운 누르하치와 몽골과 조선을 복속시킨 뒤 명나라를 멸망시키기 직전까지 갔던 청나라를 세운 홍타이지 둘 다 뛰어난 인물이긴 했지만 넓은 중국 땅을 완전히 굴복시키진 못하고 있었습니다. 홍타이지 뒤를 이은 황제는 바로 그의 아들 아이싱기호로 풀린으로 다섯 살의 어린 나이에 황제에 즉위하다 보니 당시 최고의 권력을 가지고 있던 숙부인 예친왕 도르곤이 섭정왕이 되어 청나라를 다스렸죠. 이 도르곤은 마침내 명나라의 베이징을 함락시키고 청나라를 중원의 제국으로 만들었습니다. 하지만 그는 젊은 나이에 요절하고 말았고 죽은 후에도 부관참시를 당하는 수모를 겪었어야 했는데요. 오늘은 이 도르곤에 대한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그는 천육백십이 년 십일월 십칠일 누르하치의 열네 번째 아들로 태어났죠. 그의 어머니는 누르하치의 세 번째 정실 올라나라씨였습니다. 어린 나이에 시집을 와 누르하치의 총애를 받았으며 그녀가 낳은 자식인 도르곤과 다른 형제들 역시 누르하치에게 사랑을 듬뿍 받았다고 하죠. 그런데 그가 열다섯 살밖에 되지 않았던 천육백이십육 년 아버지 누르하치가 명나라의 영원성 공격을 실패하고 얼마 지나지 않아 세상을 떠나버리고 말았고 이복형이던 홍타이지가 다음 왕이 되었습니다. 그러자 홍타이지와 다른 버일러들은 도르곤의 어머니였던 놀란 울라나라씨에게 뒤를 따를 것을 강요해 결국 순장되고 말았고 그렇게 도르곤과 형 아지거 동생 도도는 졸지에 부모를 모두 잃고 말았죠. 그러나 홍타이지는 그들을 버리지는 않았고 모두 버일러에 봉해주었습니다. 천육백이십팔 년이 되자 홍타이지는 군사를 일으켜 몽골의 차하르를 공격했는데 이때 십칠 세가 된 도르곤도 출진하게 되었죠. 도르곤은 이때부터 굉장한 능력자 기질이 보였는지 첫 전쟁에 참가한 것이었지만 선봉에 서서 차하르군을 괴멸시켜버렸고 수많은 포로를 생포하는 엄청난 전공을 세웠습니다. 심지어 스물네 살 때인 천육백삼십오 년에는 직접 군사를 지휘해 몽골로 출진해 내몽골을 평정했을 뿐만 아니라 차하르 몽골의 잔여 세력들에게까지 모두 항복을 받아냈으며 몽골 제국 칸의 권위를 상징하는 대원전국이라는 이름의 원나라 도장까지 받아냈죠. 그 덕분에 홍타이지는 명목상이었지만 몽골의 대칸의 자리에 올랐고 몽골 원정을 성공적으로 마친 도르곤의 공을 크게 치하해줬습니다. 그리고 홍타이지는 이듬해인 천육백삼십육 년 국호를 대청으로 바꾸고 황제에 올랐죠.
또한 도르곤도 그동안의 공을 인정받아 화석 친왕에 책봉되었고 그때부터 예친왕이라고 불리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홍타이지의 즉위식에서 조선 사신들이 절을 하지 않고 멀뚱멀뚱 서 있자 분노한 홍타이지는 병자호란을 일으켰는데요. 이때 도르곤 역시 홍타이지의 장남이자 자신보다 세 살 위의 조카인 호우거와 함께 별돈별을 이끌고 평안도와 황해도 그리고 함경도 지역을 공격했죠. 그리고 도르곤은 강화도에 피신해 있던 봉림대군과 인평대군, 그리고 세자빈 강씨 그 외에 다른 왕족 비빈들을 포로로 사로잡아 남한산성으로 피신한 인조를 압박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러자 결국 천육백삼십칠 년 일월 삼십일 인조는 남한산성에서 나와 삼전도에서 홍타이지에게 삼백오고 두레를 하는 치욕을 당했죠. 그렇게 병자호란이 끝난 이듬해인 천육백삼십팔 년에 홍타이지는 도르곤을 복명대장군으로 삼아 군대를 이끌고 산해관 북서쪽으로 오 회의 명나라 공격을 명했는데 이때도 도르곤은 하복성과 산서성의 여러 곳을 공격해 성 서른여섯 곳을 함락시켰으며 십이만 명이나 되는 포로를 생포하는 전과를 올렸습니다. 천육백사십일 년에 도르곤은 홍타이지의 명을 받고 정친왕 지르갈란과 함께 또다시 명나라를 침공했는데 산해관은 난공불락의 요새였기 때문에 함락시키지는 못한 채 금주성을 포위했죠. 그러자 그곳을 지키고 있던 조대수는 명나라 조정의 원군을 요청했고 숭정제는 홍승주에게 금주성을 구원하라 명나라의 총 십사만 명의 병력을 이끌고 금주성을 구원하러 출진했습니다. 이 소식을 들은 청군은 금주성 포위를 풀고 명의 원군을 요격하러 나섰죠. 그렇게 벌어진 송산 전투에서 도르곤은 부상을 입긴 했지만 홍승주가 이끄는 십사만의 명군은 청군의 공격에 전멸되다시피 했고 이후 요소 지역의 요새와 거점들은 청군에 의해 우후죽순 함락되었으며 명나라는 산해관 이북의 땅을 모두 잃었고 그렇게 청나라는 요동을 차지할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여전히 산해관은 함락시킬 수 없었는데 명군이 힘을 거의 못 쓰는 이때 공격을 가해야 한다는 신하들의 주청에도 홍타이지는 내부의 문제를 우선적으로 해결하기 위해 명나라와 화해를 맺으려고 했죠. 그런데 천육백사십삼 년 구월 갑자기 홍타이지가 후계자도 정하지 않았고 아무런 유언도 남기지 않은 채 뇌출혈로 세상을 떠나고 말았습니다. 이에 청나라 조정은 엄청난 혼돈이 사로잡히고 마는데요. 홍타이지가 죽고 나서 닷새가 지나자 황족 중 가장 서열이 높았던 예친왕 다이샤는 다음 왕위에 누구를 올릴 것인지 논의를 하기 위해 의정왕 대신 회의를 소집했습니다. 이때 도르곤과 도르곤의 조카이지만 세 살이 많았던 홍타이지의 장남 숙치왕 호우거가 황위를 두고 맞붙게 되었죠.
도르곤의 친왕인 아지거와 동생 도도는 도르곤의 서열이 호우거보다 높고 여태껏 쌓은 전공 역시 호우거보다 더 많으니 도르곤이 황위에 올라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반면 호우거는 누르하치의 뒤를 홍타이지가 아들로서 황위를 이은 것처럼 다음 황위도 홍타이지의 아들인 자신이 이어야 한다는 것이었죠. 그렇게 두 세력이 팽팽하게 맞서던 어느 날 다이샨의 아들인 쇼토와 손자인 아달리가 도르곤을 제위에 앉히려 일을 벌이다가 발각되는 사건이 벌어졌습니다. 그러자 많은 사람들은 이 사건의 배후로 도르곤을 의심하기 시작했고 도르곤은 이 사건이 자신과 무관하다 주장하며 쇼토와 아달리를 참형에 처했으며 자신은 황위에 전혀 욕심이 없다는 뜻을 보였죠. 그와 동시에 도르곤은 호우거가 주장하는 대로 홍타이지의 아들을 다음 황위에 앉히는 대신 아홉 번째 아들인 풀린을 제위에 올리고 자신과 지르갈랑이 좌우 섭정왕이 되어 국사를 돌보는 것이 어떻겠냐는 의견을 냈습니다. 그의 이런 제안에 다이샨과 지르갈랑 그리고 호우거도 동의를 하면서 마침내 풀린이 다섯 살이라는 어린 나이에 청나라 순치제로 즉위하게 되죠. 그렇게 도르곤은 좌섭정왕으로서 병권을 쥐고 있었고 지르갈랑은 우섭정왕이 되어 국사를 책임지게 되었는데 실질적으로 청나라의 모든 권력은 도르곤이 독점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의 위세의 눈치를 보던 지르갈랑도 조정의 의결권까지 도르곤에게 넘겨주고 자신은 한 발 뒤에 물러서자 도르곤은 섭정왕을 넘어 사실상 청나라 황제가 되어 나라를 다스리기 시작했죠. 그렇게 그가 최고 권력자가 되고 일 년 후인 천육백사십사 년 사월 호우거의 부하였던 하라케라는 사람이 어느 날 도르곤을 찾아와 호우거가 도르곤을 죽인 뒤 자신이 섭정하게 될 것이라고 모함하는 일이 일어났습니다. 그러자 과거 황위 계승을 두고 티격태격한 사이인 호우거였기에 곧바로 그를 체포하라는 명령을 내렸고 숙친왕이라는 작위까지 박탈해버린 뒤 감옥에 가두었으며 그를 따르던 부하들까지 모조리 처형시켜버렸죠. 이후 호우거는 다시 숙친왕 작위를 돌려받지만 다시 죄를 받아 또다시 작위를 박탈당한 채 연금당하고 말았고 훗날 연금이 풀리지 않은 채 사망하고 말았습니다. 호우거가 세상을 떠나자 도르곤은 호우거의 아내를 자신의 첩으로 취하기까지 했죠. 또한 자신에게 대항하고 반항하던 이들을 차례대로 숙청해 나갔고 그는 무소불위의 권력을 손에 얻게 되었습니다. 한편 명나라의 명운도 점점 기울고 있었는데요. 이자성이라는 사람이 농민 반란을 일으켜 여러 성들을 함락시켰고 마침내 명나라 수도인 북경까지 들이닥친 것이죠. 천육백사십사 년 사월 이십일일 이자성의 농민 반란군은 북경성을 공격하기 시작했는데 명나라의 모든 군사들은 산해관에서 청군과 대치 중이었기 때문에 북경을 구원하러 병력을 이끌고 올 수 없는 상황이었던 것입니다. 그러다 이틀 후인 사월 이십삼일이 되자 외성 수비를 맡고 있던 태감 조화순이 이자성에게 투항했고 결국 북경이 함락되고 말았죠. 이에 승정제는 결국 자금성지 후원인 매산의 회화나무에 목을 매 스스로 목숨을 끊었고 이로써 명나라는 천삼백육십팔 년 주원장에 의해 건국된 이후 이백칠십칠 년 만에 멸망하고 말았습니다. 참고로 승정제가 목을 맨 회화나무는 역사적으로 엄청난 가치가 있는 나무였지만 훗날 문화대혁명 당시 홍위병에 의해 베어지고 말았죠. 이 소식을 들은 청나라 조정은 지금이 중원을 차지할 기회라고 주장하며 얼른 중원으로 병력을 출진시켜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하지만 여전히 산해관에는 명나라 장수 오삼계가 버티고 있었기에 함락시키기 힘들 것이라 생각한 도르곤은 오삼계에게 투항을 여러 번 권유했지만 모두 실패하고 말았죠. 그런데 북경을 함락시킨 이자성의 군사가 자신의 아버지와 애첩에게 해를 끼쳤다는 소식을 들은 오삼계는 분노에 사로잡혀 산해관의 문을 열면서 마침내 청나라에 투항했습니다. 그렇게 두들겨도 열리지 않던 산해관의 문이 드디어 열리면서 청나라는 아무런 전투도 치르지 않고 그곳을 지나 중원 땅으로 진출할 수 있었던 것이죠. 도르곤은 오삼계와 함께 북경을 향해 공격해 들어갔고 산해관 근처의 일편석이라는 곳에서 격전을 벌였지만 결국 이자성군은 괴멸되고 말았습니다. 그러자 이자성은 북경을 포기하고 도망쳤고 도르곤은 천육백사십사 년 유월 오일 드디어 북경에 진입해 명나라 황궁이던 자금성을 장악했죠. 이후 스스로 목숨을 끊은 승정제의 장례를 후하게 치러주었고 곧바로 청나라 수도를 북경으로 천도하는 작업을 서두르기 시작했습니다. 그렇게 시월이 되자 도르곤은 청황제인 순치제와 황족들을 북경에서 맞이하면서 북경이 청나라의 수도가 되었죠. 그리고 다음 달엔 자금성에서 순치제의 즉위식을 다시 한번 치렀고 이때 순치제는 도르곤의 공적이 고대 중국의 주공단과 같다며 크게 치하해주면서 도르곤의 칭호를 섭정왕에서 숙부 섭정왕으로 올려주었습니다. 하지만 이것도 성에 안 찼는지 도르곤은 이듬해인 천육백사십오 년에 자신에게 올리는 모든 문서에 황숙, 부섭정왕이라고 적게 하면서 스스로를 치켜세우기 시작했죠. 한편 청나라가 명나라의 수도 북경을 차지하긴 했지만 여전히 대륙 남쪽에는 명나라에 충성하는 사람들이 건재했는데요. 이들을 두고만 볼 수 없었던 도르곤은 여러 장수들을 남쪽으로 파견해 명나라의 잔당들의 씨를 말리게 하는 한편 친동생인 도도에게는 남경의 공약을 명했죠. 그렇게 결국 천육백사십오 년 사월엔 남경까지 함락되었는데 문제는 총사령관 도도가 청나라에 항거했던 사람들은 백성들까지 모두 처형시키라는 도륙령을 내렸던 것입니다.
그렇게 양주 대학살이 벌어지게 되었고 십 일에 걸쳐 학살된 명나라 사람은 무려 팔십만 명에 달했다고 하죠. 어느 정도 명나라 잔당 소탕된 이후 도르곤은 모든 한족 사람들에게 변발을 할 것을 명했는데 이를 거부할 시 극형에 처할 것이라고 했습니다. 하지만 한족들은 효경의 구절을 들어 극렬히 반대하고 나섰죠. 그러자 도르곤은 명나라에서 항복해온 장수들을 시켜 이 명령을 반대하는 백성들을 무자비하게 탄압해버렸습니다. 그러다 보니 청나라에 대한 한족의 적개심을 더욱 키우는 결과를 가져왔고 이는 곧 단청 본명운동으로 이어지기도 했으며 일부 한족 지식층은 산속 깊숙이 들어가 은거 생활을 하기까지 했죠. 그렇게 안팎으로 거의 모든 문제들을 해결한 도르곤은 천육백사십칠 년에는 지르갈랑마저 보정수건 자리에서 끌어내려버렸고 자신의 동생 도도를 황숙보 정왕에 앉히는 등 청나라 전체를 완벽하게 장악했습니다. 이후 자신을 황부섭정왕이라고 칭하기 시작했으며 심지어 신하들은 도르곤을 직접 마주하여 말 한마디 꺼내기도 두려워했고 그가 어디 갔다가 돌아올 땐 문무백관이 정렬하여 마중했는데 이 모습은 마치 황제를 보는 것 같았다고 하죠. 사실 도르곤은 마음만 먹으면 반란을 일으켜 얼마든지 황위에 오를 수 있었는데요. 심지어 당시에도 도르곤이 반란을 일으키지 않은 것을 이상하게 여기는 사람도 있었다고 하죠. 하지만 그가 황위를 찬탈하지 않은 그럴 만한 이유도 있었습니다. 특이하게도 그는 이십오 년간 정실 부인을 비롯해 수많은 첩을 거느렸음에도 자식이 단 한 명도 없었는데 그가 죽기 몇 달 전에 조선 인첩에게 겨우 딸 하나를 얻었다고 하죠. 그래서 동생인 도도의 셋째 아들 도르보를 양자로 들였다고 합니다. 그러다 보니 훗날 학자들은 도르곤에게 아들이 없었다는 점을 조정해 피바람을 일으키면서까지 굳이 황제가 되려 하지 않았던 결정적인 이유로 꼽고 있긴 하죠. 자신이 황제가 되더라도 훗날 물려줄 아들이 없었던 것입니다. 또한 도르곤은 조선인 여자와 결혼하기를 원했다고 하는데요. 그래서 천육백오십 년에 도르곤은 효종의 딸과 혼인하기를 원했지만 과거 자신이 비참한 볼모 생활을 했던 청나라로 딸을 보내기 싫었던 효종은 딸들이 전부 아직 어리다며 보내지 않았다고 하죠. 사실 당시 효종의 딸 수강공주는 열다섯 살, 숙명공주는 열한 살이었기 때문에 혼인을 해도 되었을 나이지만 도르곤에게 내 딸이 아직 두 살이라며 뻥을 쳤다고 합니다. 뿐만 아니라 조카였던 소현세자의 딸들도 다들 어리거나 이미 혼인을 했다는 거짓말을 해 도르곤에게 보내지 않았다고 하죠. 그렇게 자꾸 거절만 하다 보니 조선 조정은 점점 눈치가 보이기 시작했고 난처해지기 시작하던 차에 금림군 이계윤이 자신의 딸 이해숙을 도르곤에게 보내기로 결정했습니다. 효종은 금림군의 딸을 양녀로 삼아 이순공주로 책봉해 청나라로 보내게 되었죠.
그러자 당시 조선에서는 두 번에 걸친 호란으로 인해 청나라에 대한 감정이 좋지 않았기 때문에 수많은 사람들은 청나라에서 보내주는 돈을 노리고 딸을 팔아넘겼다며 금림군에게 엄청난 욕을 하기도 했습니다. 의순 공주가 청나라에 도착했을 때 도르곤은 의순 공주가 데려온 시녀 중 한 명도 첩으로 삼았고 이 시녀와의 사이에서 딸을 얻었던 것이지요. 하지만 당시 도르곤의 건강 상태는 나날이 악화되고 있었는데요. 과거 송산성과 금주성 전투에서 부상을 입었던 것이 사실상 황제로서 청나라 통치에 전념하느라 건강을 회복할 시간이 없었기 때문에 상태는 나날이 악화돼 심지어는 자주 각혈을 하고 중풍까지 앓았던 것입니다. 그러던 천육백오십 년 십이월 팔일 도르곤은 여러 친왕과 군왕 버일러 등을 이끌고 카라호튼이라는 곳으로 사냥을 나갔는데 사냥 도중 낙마를 하는 사고를 당했고 그 이후 병세가 악화되어 이십삼 일 뒤인 십이월 삼십일일에 카라호튼성에서 삼십구 세의 나이로 갑자기 세상을 떠나고 말았죠. 이에 순치제는 도르곤의 죽음을 애도하며 황제의 격에 맞춰 그의 장례를 치러주었습니다. 또한 도르곤을 따르던 신하들은 그를 황제에 추승해야 한다고 주장했고 힘이 없던 순치제는 그를 황제로 추승하기까지 했죠. 하지만 도르곤이 사망하고 한 달 반이 지난 어느 날 도르곤을 따르던 부하들이 그의 형인 영친왕 아지거를 새로운 섭정왕으로 모시고 자신들은 조정의 요직을 차지하려고 했다가 발각되는 사건이 벌어졌습니다. 이에 도르곤에 의해 실각되었던 질갈랑은 도르곤이 반대하던 세력들을 규합해 이 사건에 관련된 도르곤 부하들을 모조리 처형시켜버렸고 그의 형 아지거는 스스로 목숨을 끊었죠. 또한 지르갈랑은 순치제에게 도르곤이 섭정왕일 때 전횡을 휘두르고 황제만 입을 수 있었던 황포를 수시로 입었으며 순치제의 이복형 호오거를 모함해 죽음으로 몰았고 심지어 호오거의 아내를 첩으로 취했다는 등 도르곤의 부정에 대한 상소를 올렸습니다. 그러자 격노한 순치제는 도르곤의 묘호와 시호 등 모든 것을 박탈했고 족보에서도 그의 이름을 파내어버렸으며 그의 무덤을 파헤쳐 그의 시신을 황야에다 버린 뒤 시체를 몽둥이로 두들겨 패는 형벌을 내렸죠. 그것으로도 부족했는지 도르곤 시신의 머리를 잘라 각 지역에 돌려 효수하게 하는 등 과거 자신이 허수아비 황제 시절 때 당했던 수모를 갚아주는 듯 했습니다. 이후로 제위에 오른 청나라 황제들은 섭정왕이라는 직위를 암묵적으로 꺼리게 되면서 거의 사용하지 않았고 청나라 사람들은 그를 역적의 대명사로 생각했다고 하죠. 그 뒤에 도르곤은 천칠백칠십팔 년 건륭제 시절이 되어서야 다시 예친왕으로 추중될 수 있었습니다. 누르하치 홍타이지는 청나라의 기반을 다지고 발전시켰다 하더라도 그때까지만 해도 변방의 민족국가에 불과했지만 마침내 도르곤은 만리장성을 돌파, 비로소 청나라는 중국 넓은 대륙을 다스리게 되었죠. 이것만 봐도 대단한 업적을 남겼지만 결국 부관참시라는 수모를 겪었던 인물 아이싱기호로 도르곤에 대한 이야기였습니다. 구독자 여러분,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계속적으로 역사와 인문학 처세술에 관한 다양한 영상을 보내드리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